안녕하십니까. 강남노무법인 대표 정봉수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강남노무법인에서 제공하고 있는 노동법 영문 해설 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해설 강의는 그 한국노동법 영문 해설이라는 책을 가지고 진행되는데 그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이는 이 노동법 해설 강의는 보시다시피 12시간 진행입니다. 매주 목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줌으로 진행되고 총 6번 동안 진행됩니다. 이번 강의는 9월 15일 목요일 저녁부터 시작돼서 6주 동안 진행됩니다. 그러면 그 6주 동안 진행되는데 첫 주에는 그 한국노동법의 어떤 체계나 그 적용 범위 그리고 근로관계 또 그에 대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2주차는 9월 21일로 주로 징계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. 그 징계, 예를 들어서 통상해고나 징계해고, 권고사직 이런 부분 그 절차나 그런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고, 그리고 두 번째 시간은 경영상 해고에 대해서 실제 사례를 가지고 설명드립니다. 그리고 3주차에는 그 임금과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, 그 퇴직금, 그리고 그 임금의 어떤 뭐 인센티브의 임금 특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례를 가지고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 있습니다. 그리고 4주차에서는 근로시간과 그 휴일, 휴게, 휴가 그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다양한 근로시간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사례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5주차에서는 비정규직 관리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아웃소싱에 있어서 정당한 도고, 정당한 그 파견, 불법 파견 이런 사례를 가지고 설명드리고, 그리고 또 근로자성 판단 기준, 제가 설명드리는 것은 그 인적 종속성, 경제 종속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표를 가지고 어떤 어떤 판단 기준을 좀 더 구체화해서 하는 그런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수업에서는 그 남녀 고용평등법에 있는 주요 내용, 즉 차별이나 또 성희롱, 그리고 여성보호 이런 부분에 설명드리고, 그리고 4대 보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강의는 다 영어로 진행됩니다. 그리고 또 줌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어떤 장소하고 상관없이 외국에서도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이 오셔서 어떤 약 20년 가까이 노무사로서 생활을 하고 있는 어떤 전문가한테 좀 사례 위주로 설명을 들으면은 여러분의 많은 그 현업에서의 도움 또는 어떤 노무사로서의 어떤 경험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시 화면을 되돌리시고 예, 이상입니다. 많이 참가해 주셔서 유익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